오늘은 이게 닭봉 이거 한 팩이 500g이더라고. 이걸 가지고 오늘은 집에서 맛있는 닭봉 조림을 해볼 건데 한번 따라 해봐봐. 아주 이게 쉽고도 맛이 있어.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 자, 팬을 조금 달군 다음에 이게 이제 따뜻해지면은 여기 식용유를 두르고 그 다음에 닭봉을 이렇게 이제 구울 거야. 자, 이 소리가 지글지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줄 거야. 구워주고. 자, 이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이게 거의 다 익었으니까 여기다가 술을 좀 부어줄 거야. 술은 그냥 소주도 되고 청주도 되고. 자, 이 술을 부어주는 거는 여기 이제 닭 냄새 제거하기 위해서 붓는 거거든. 자, 이렇게 조금 있다가 이제 술이 증발하고 나면은 이제 끌 거거든. 자, 이거를 이제 이렇게 다 끄집어내고 내가 이 프라이팬에다가 다 이 프라이팬에다 쓸 거라서 이걸 이제 닦아주려고. 그냥 해도 되는데 이 닭기름을 조금 닦고 싶어서 대충 닦고 여기다 다시 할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지금 불 끈 상태거든. 이렇게 다시 넣어. 이래가 이제 졸여줄 거거든. 이 과정만 한번 거치면은 아주 이게 닭봉이 맛있는 닭봉이. 그리고 닭날개도 이렇게 해도 되고. 아까보다 줄어들었나 보다. 이게 작아졌네. <laughs> 아이고, 간장 두 수저하고 이게 아까 500g인데 500g이면 원래 이게 양념장을 5숟가락 해야 되는데 뼈가 있으니까 뼈 무게 100g 정도 빼고 400g이라 생각하고 하면 돼. 그럼 100g에 고기는 이 한 숟갈 하면 되거든. 한 수저. 그러면 여기 이제 4수저잖아. 400g이면. 그리고 고추장 이게 한 수저 들어가. 고추장 한 수저는 이제 간장 2수저 정도로 계산하니까 간이 맞더라고. 그럼 이거 이제 간장 2수저 정도로 계산하고 간장 2수저 하면 4수저잖아. 그러면 이제 이게 간장 4수저면은 설탕은 2수저 넣어야 되잖아. 그러면은 자, 여기는 오늘 설탕만 넣는 게 아니고 밥맛을 여러 가지로 낼 거라서 자, 설탕 한 수저 넣고 일단 그 다음에 이거는 매실청인데 매실청은 2수저. 그 매실청을 넣는 이유는 이게 비릿한 냄새가 혹시나 있을까봐 더 이게 잡아주기 위해서. 그리고 올리고당. 자, 올리고당 한 수저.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설탕 2수저 정도 넣은 정도가 되거든. 그리고 이제 미림을 넣는데 미림 이런 거는 그냥 알아서 대충 넣으면 돼.
이건 자, 넣고 그 다음에 넣는 게 마늘. 자, 마늘 이런 것도 뭐 그냥 대충 넣으면 되지 뭐. 요 정도, 한 수저 정도. 자, 넣고 그럼 양념 끝. 자, 간단하지. 자, 이거만 가지고 하면은 저게 물이 작아서 안 되잖아. 양념 두르고 물 약간 두르고. 원래는 이거 조리면 이거 있잖아. 이거 그죠? 구우면서 양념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시끄러운 거야. 이걸 막 하면서 하니까. 그래서 내가 이걸 껐거든. 여기다가 양념을 이렇게 이제 끼얹는 거야. 이렇게 해가 그냥 끼얹어가 하면 타겠지. 이게 양념에 이제 물을 여기다가 나중에 그릇을 헹궈 가지고 여기다 부으면 돼. 쉬워. 양념 막 엮는 거 어렵게 생각 안 해도 돼. 그 공식만 있잖아. 내가 늘 이야기하는 공식만 외우면은 모든 고기 요리는 그렇게 하면 돼. 물은 내가 소주컵 한 컵하고 조금 더 되게 이제 이래 졸이면 되니까. 물은 어차피 조금 많으면은 뭐 또 더 졸이면 되거든. 자, 이래서 이제 졸여줄게. 자, 이거는 이래 끓으면은 불을 낮춰. 왜냐면 이게 닭 안에는 지금 안 익었거든. 끝에만 익었지. 그래서 이렇게 불을 좀 낮춰가갖고 중약불 정도로 해서 이걸 졸여주는 거야. 뚜껑 열고. 그래야 윤기도 나고 이게 닭냄새 다 날라가 완전히. 자, 이제 이래가지고 조금 이제 중간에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줘야 돼. 그래야 앞뒤로 잘 이렇게 졸여질 수 있도록. 이렇게 좀 뒤집어서 양념이 골고루 배길 수 있도록. 이제 불을 껐거든. 국물이 이제 없잖아. 이제 요렇게 이제 그냥 찐득찐득할 정도, 그지? 윤기나고 너무 이쁘다. 자, 요렇게 하면은, 그리고 후춧가루 내가 안 넣어가 후춧가루 다시 넣어야 돼. 후춧가루 아까 모르고 잊어버렸다. 자, 참기름을 조금 넣어줘. 참기름을 넣어가지고 이거 이제 뒤적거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통깨 흩으면 끝이야. 아, 맛있겠다, 야. 이봐라. 맛있겠지? 통깨도 이렇게 흩었거든. 흩어서 내가 이제 이거 한번 먹어볼게. 자, 뜨거워. 한번 해봐봐. 진짜 맛있다. 그냥 반찬 안 하고 간식으로 먹어도 맛있고, 술안주에도 맛있고, 여러 가지로 기타 등등 한번 추천합니다. 해보세요. 맛있네.